안녕하십니까. 봉추선생 이강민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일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입니다. 유료 상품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상품 가입 및 설명을 듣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유료형 가입이 되니까요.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유튜브 봉추선생티비입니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젠가는 이곳에서만 영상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미리미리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코스피 지수는 강했습니다. 오늘 또 최고점 근처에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요. 종가도 굉장히 높은 상태로 마무리를 해서 오늘 강한 그런 흐름이 나왔는데요. 오늘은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매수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어, 반면에 코스닥은 조금 약했죠. 어, 소폭 조정을 받는 약보합권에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크게 나쁘지 않은 흐름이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강세는 그대로 이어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역시 예상은 고점 박스권에서 움직이는 흐름이기 때문에 이번 주는 계속해서 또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역시 지금은 뭐 지수가 강하게 치고 올라간다거나 크게 빠진다거나 하는 흐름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고점에서 등락을 반복하는 횡보하는 그 정도 흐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종목 살펴볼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이 종목은 최근에 흐름이 좋죠. 한번 움직임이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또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원전 관련주예요. 오늘 원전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전체적으로 괜찮은 모습이 나왔고요. 특히 우리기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강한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이 원전 관련주 중에서는 최근에 가장 강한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잘 관찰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 조정만 살짝만 받아준다고 하면은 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가격에 대한 부담이 있기 때문에 뭐 최소한 이십일선 이하로 내려왔을 때 단기 매매 정도가 가능할 것 같고요. 원전 관련주들은 앞으로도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일단 중기적으로 보고, 어, 묻어둘 만한 그런 종목군이기 때문에, 어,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원전주들은 좀 길게 보고 대응을 하자, 아, 이렇게, 어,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네이버 카페 봉추선생 주식투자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많이 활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일일 수요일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